도윤이가 돈 넣어볼 거예요? 여기다가 거기다가 살짝 살짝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야지. 김도윤, 거기 암만 만지면 뭐 나오나? 돈을 넣어야 나오지. 어? 자, 김도윤, 여기다 돈을 넣을게요. 여기 돈 넣어? 야, 김도윤, 돈 넣었어. 야, 눌러. 눌러. 그거야? 노란 거? 눌러. 눌러. 나왔다. 꺼내세요. 아니, 이거 이렇게 하고 꺼내야지. 그거. 아니, 여기 있잖아. 여기 이거 뭐야? 너가 산 거 아니야, 이거? 끝났어. 가자. 돈 없어, 이제. 돈 없어. 돈 없어. 아빠 돈 없어. 집에 가야지. 돈 없어. 아빠 크지야, 이제. 너 다 해줬잖아. 이야. 가자.